형사소송법 66조 1항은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일일로 산정해라. 시간으로 계산하지 말라는 거고요. 구속적부심은 날부터 날까지 계산하라는 거고요. 그렇죠? 나와 있죠, 이게.
그 규정은 그대로 있습니다.
네, 이 규정대로 안 한 거고요. 자, 법관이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하라는 것은 법을 창조해서 판결하라는 뜻은 아니죠.
그렇습니다.
입법상은 국회에서 하는 거죠.
그렇습니다.
근데 왜 법을 창조합니까? 법관이 무오류는 아니죠.
그렇습니다.
잘못했을 경우는 잘못함을 인정하고 바로 잡아야 되겠죠.
그 말씀 맞습니다.
그 지부장 판사가 한 것이 무오류입니까? 그리고 어제 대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, 아, 시를 이렇게 계산하니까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날로 계산해라. 대검에 또 이렇게 지침을 일선에 내렸어요. 뭡니까 그러면? 윤석열만 시로 계산해서 석방 탈옥시키고 지금부터는 그거 끝났으니까 이제 날부터 계산해. 그 대검에서 그렇게 하면 법원에서도 아니 왜 윤석열은 시로 계산했는데 또 왜 이걸 날로 계산하라고 하냐 라는 말은 왜 법원에서 안 합니까?